USVENGLISH 애자영문법입니다. 오 페이지의 핵심 기본 예제 일 다시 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배우신 이론을 한번 잘 정리하죠. 자, 실제 이론에 맞춰서 진짜 맞나 안 맞나 한번 보는 거죠. 일 번 보시면 call me Tom이 나왔습니다. 이 call me Tom, 이 call me Tom은 나에게 탐을 불러주세요라고 번역하게 되면 사형식. 자, 똑같이 쓰는데, 똑같이 썼는데 나를 탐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럼 나하고 탐하고 내용이 일치하죠? 그럼 오형식입니다. 같이 쓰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컴마 찍으면 날 불러줘 탐 이렇게 되면 삼형식이 되는 이야기죠. 자, 이 번을 보시면 I envy you your trip. 나는 부러워해 너에게서 너의 여행을. 자, 명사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you라는 명사와 your trip이라는 명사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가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에게 을를이 맞습니다. envy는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부러워하다. 물론 이게 없으면 삼형식이죠. 네가 부러워. 또 뭐 너의 여행이 부러워 이렇게 쓸 수 있지만 같이 쓸 수 있다라는 거. 이 번의 답은 사형식. 삼 번에 He bought his daughter. 그는 그의 딸에게 옷을 사줬습니다. 자, 만약에 a dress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딸을 샀으니까 삼형식이잖아요. 그렇지만 영어는 상황의 언어니까 a dress 명사가 또 하나 나왔죠. 이 상황에 맞춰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형식. 그렇죠? 만약에 a dress를 먼저 쓰고 for, 그죠? his daughter 이렇게 그의 딸을 뒤에 이렇게 쓰게 되면 이렇게 쓰게 되면 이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죽기 때문에 이거는 목적어만 남, 남기 때문에 삼형식입니다. 자, 사 번 보시면 in my room, 내 방에서 이제 되죠. In my room. 모든 사람이 웃었다. 일형식이 되어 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in my room 제일 쓰레기. 자, 일형식. 자, 오 번에 보시면 오 번에 보시면 그의 눈이 푸르다. 자, 그의 눈이 푸르고 푸른 게 그의 눈이니까 몇 형식? 이형식. blue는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주격보로 쓰인겠습니다. 자, 육 번에 보시면 Foreigners admire. 외국인들이 Mountain 에베레스트의 모습을, 그죠? 뭐뭐의 모습을 찬미한다. 그래서 admire가 동사고, 자, view가 목적어겠죠. view가 목적어겠죠. 자, of가 나오면요. 잠깐 정리하시죠. of는 여러 가지 번역이 있어요. 뭐뭐의, 뭐뭐 중에. 영어는 상황의 언어니까 어떤 때는 의, 뭐뭐의 중에, 어떤 때는 동격. 그렇죠? 자, President 링컨. 그래서 President of Lincoln 그러면 링컨 대통령 이렇게 동격. 그렇죠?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뭐죠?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죠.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뭐 of importance가 뭐예요? of importance를 한번 쓰게 되면 이게 important가 되잖아요. 그죠? 이게 important랑 똑같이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of 플러스 추상명사. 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쓰레기지만 of라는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는 요거는 우리는 형용사로 본다. 그래서 형용사 구라고 그래요. 그죠? 형용사 구라고 본다. 아니죠. 그래서 주로 이제 이걸로 쓰, 많이 쓰는 거죠. of가. 아, 이거 쓰겠고 또 어, 구의 일부로 갑니다. 예를 들면 think of A as B. 자, think of A as B 할 때 A를 B로, A를 B로 간주한다 할 때 think of 하나 붙어서 이게 하나의 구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덩어리로 갈 때 그래서 이런 때 쓰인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of 늘 의식하시면 좋겠네요.
자, 칠 번에 보시면 그 사람은 그 여자가 나에게 주소를 줬다. 몇 형식? 사 형식. 그러니까 육, 육 번은 삼 형식이 되는 거죠. admire 동사, 타동사, the view가 목적어. 칠 번에는 나에게 그의 주소를 줬다. 자, 그 여자가 그럼 사 형식이죠. 자, 팔 번에 보시면 I found the box empty. 나는 그 상자가 비었다는 걸 발견했다. 그 상자가 비었고 빈 게 그 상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 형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empty의 위치가 봤을 때 empty box 그러면 빈 상자를 발견했다는 얘기입니다. 빈 상자를 발견했기 때문에 얘가 얘를 꾸미기 때문에 얘가 죽어요. 그러면서 내용도 달라집니다. 나는 빈 상자를 발견했다. 나는 그 상자가 비었다는 걸 알았다. 완전히 다른 얘기죠. 그래서 자, 이 팔 번 같은 경우는 오 형식으로 보는 것이 합당합니다. 구 번에 보시면 any book will do. 아무 책이나 괜찮아. Any book will do. 그래서 any book will do. Any book will do. 자, will do가 나, 이 do가, 이 do가, do가 자동사입니다. 왜? 뒤에 명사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be okay의 뜻입니다. Be alright. 아무 책이나 괜찮아. Any가 긍정문에 들어가게 되면 아무거나의 개념이죠. 자, any book will do, any pen will do. 아무 펜이나 괜찮아. 몇 형식? 일 형식. 자, 십 번에 보시면 he kept quite calm. Calm이 형용사로 쓰인 케이스입니다. keep이 이형식 동사가 돼서 자, 입 다물고 조용히 있었다. 자, calm이 조용한 상태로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quite는 뭡니까? 부사잖아요. very랑 같은 개념. 그래서 좀 빼고 그러면 십 번에는 이 형식. 십일 번에 보시면요. 십일 번에 보시면 the problem remains to be solved. 자, remain이 나왔습니다. remain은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겠죠. 그 문제는 앞으로 해결되어져야 되는 상태에 있다니, to be가 있다는 얘기는요. To be solved 할 때 to be가 있다는 얘기는 to부정사 미래적입니다. 그래서 remain 나오고 앞으로 앞으로 해결되어져야 되는 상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게 빠지면 이미 과거분사니까 이미 해결된 상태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되겠죠? 번역할 때 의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형식. And 다음에도 역시 이 형식. The government remains silent니까 정부는 조용한 상태로 있다. 역시 입 다물고 있다. 이 형식입니다. 자, 십이 번 보시면 I have ordered some dessert. 아, 저는 어, 약간의 디저트를 주문했습니다. 디저트가 목적어가 돼서 삼 형식. 현재 완료죠. 동사는 have ordered 할 때 동사. 십삼 번에 보시면 He handed the sales clerk the money. Sales clerk에게 돈을 건네줬다. Hand 동사로 무슨 말? 아, 건네주다. 그래서 사형식이 맞는 거겠죠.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건네주다. 십사 번에 보시면요. She promised me. 그 여자가 약속을 했어요. 나에게. 뭘 약속했어요? To keep the secret. 비밀을 지킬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을를이니까 사형식이죠. 이거 오형식으로 보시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약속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을를. 그런 논리가 맞겠죠. 그래서 사형식이 맞는 거고요. 십오 번에 보시면 Fredo often comes late for class. 자, comes late. 자, 늦게 온다. 그죠? Late. 자, late이 어떤 때는 형용사고 어떤 때는 부사겠죠. 형용사일 때는 늦은이고 부사일 때는 늦게죠. 늦게. 자, 이렇게 되는 거. Lately 그러면 뭡니까? Lately 그러면 이거는 최근에 recently랑 동의어죠.
Recently에서 of late과 같은 개념이겠고, 그래서 요렇게, 자, 요렇게 정리가 된다. 그래서 최근에. 자, 여기서는 지금 보니까 아, 당연히 동사를 꾸며주죠. Comes late, 늦게 온다. For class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죽는 거죠. 그러면 일형식이 맞습니다. 십오 번에 일형식, 십육 번에 보시면 A dog is a man's best friend. 자, 대표 단수 개라는 동물은, 자, 고양이라는 동물은 a cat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개라는 동물은 인간의 최고의 친구다. 몇 형식? 이 형식. 아, 또 어, 십칠 번 한번 보시죠. The man has a poor memory for dates. 아, 그 사람은 자, for dates, 날짜를 위해서 좀 좋지 않은 기억을 갖고 있다는 얘기면, 아우, 날짜 기억을 잘 못해요. 뭐, 그죠? 그런 뜻인데. 자, 어쨌든 메모리가 목적어가 되니까 몇 형식? 삼 형식이 되겠죠. 그렇죠? 아. 자, 십팔 번 보시면 Jane married young. 요런 걸 유사보라고 그래. Married young. 젊어서 결혼했다. 자, 제인. 자, 제인. 유사보어 잠깐만 설명을 드리죠. 우리 동사편 가면 다시 하겠지만 married young. 자, 여기는 원래 when she was가 있었던 거예요. When she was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막 빼죠. 그래서 이걸 빼버린 겁니다. 귀찮아서. 요거만 남긴 거죠. 일단 뭐, 뭐 이게 뭐 육형식이네 뭐. 그래서 옛날에 뭐 이걸 형식을 또 나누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보어랑 유사하다. 그래서 Jane married young. 그죠? Young. 그래서 젊어서 돌아왔다. 이런 거. 아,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돌아왔는데, 돌아왔는데 뭐로 돌아왔다? Returned a general. 장군으로 돌아왔다. 뭐 이럴 때. 이렇게 해서 뭐뭐로 돌아왔다. 이런 경우도 대표적인 자, 유사보어 형식. 그죠? 예, 이 형식. 그 사람 뭐 젊어서 죽었다. He died young. 뭐 이런 거. 자, 이런 때, 이런 것들이 다 유사보어 개념으로 봐서 쓴다. 그래서 십팔 번은 그냥 이 형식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십구 번. Tom always takes, takes his coffee strong. 커피를 진하게 마신다. Strong. 그래서 커피가 진하고 진하게 커피, 커피니까 오 형식이 맞겠죠. 자, 이십 번에 보시면 he was passing by. 자, 여기 조금 고려해 봐야 될 게 있는데요. Pass by가 뭡니까? Pass by가. 이걸 하나로 보면 뭐뭇을 그냥 지나치다 그래서 타동사 구가 됩니다. 나는 그 사람을 그냥 지나칩니다. 이렇게 되면 이걸 타동사 구가 돼서 이걸 한 덩어리로 봐서 삼형식. 그런데 자, 이게 영어는 상황의 언어라서 참 별나요. 요렇게 잘라지면, 요렇게 잘라지면 그 사람 옆으로 지나간다 그러면 일형식이 되겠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죽으니까. 예, 이렇게 처리가 돼서 일형식. 이거는 뭐 일형식과 삼형식을 같이 쓴다 해서 제가 해설편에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He was passing by his friend in the street. In the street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죽는 겁니다. 몇 형식, 일형식 아니면 삼형식. 뜻도 두 가지다. 자, 쉬었다 하죠.